당신의 엄지와 당신의 검지가.
죄송합니다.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둘, 셋. 당신의 엄지와 당신. 유아유아 병아병아.
크아 크아.
네, 반갑습니다. 오늘 크러쉬님과 이렇게 함께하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냥 사실 오늘 제대로 이야기 나누는 거는 처음인데 내 마음속에 약간 그런 느낌을 좀 갖고 있기는 했어요. 어, 오해하지 말고 들어줬으면 좋겠다. 내가 다 설명을 뒤에 할 거니까.
네.
맛있다. 그러니까 약간 그 카더가든 채널에서 오조님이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놀려먹기에 굉장히 맛있는 친구들이 있고 너무 탐나는 캐릭터여서 제가 항상 이렇게 좀 약간 염두에 두고 있었습니다.
아, 아, 제가 맛있는 냄새가 많이 납니다. 죄송합니다. 네. 네.
저희가 또 알게 모르게 인연이 있는 게 샵이 같아요.
아, 맞아요. <laughs> 아까 이제 저, 저도 이제 세팅을 받고 있는데 형님도 세팅 받으시고 그래서 뭔가 내적 친, 친밀감이.
네. 음. 음. 저희가 같이 다니던 샵에 오 년이 뭐야, 훨씬 더 오랫동안 다니고 있는데 아직 저는 스태프분들하고 못 친해졌어요. 근데 저랑 같은 스태프분한테 받으시는데 엠비티아이 얘기했죠.
네.
음, 너는 뭐 진짜 P야? 아니야, 너는 J야. 형은 뭐 P야 뭐 이런 얘기 되게 부러웠어요. 나는 이제 그런 얘기 못하거든. 그러니까.
아,
그리고 <laughs> 그리고 아까도 여기 와서 저희 오늘 같이 하는 피디님이 오래된 시밤 찐밤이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뭐 다 이렇게 세팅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되게 대화 잘 나누더라고요.
네. 어, 네. 찐밤. 네.
나 저, 저 저분하고 한 몇 달 동안 열 마디 못 나눴거든요. 아직 개인, 개인적인 대화는 일 빼고는 한 마디도 못 나눴고 그랬는데
아, 그래요? 아. 네. 그 피디님이 아예 그냥 처음 저의 커리어 때부터 되게 그게 이제 다 이런 흔적들이 여기 다 지금 있거든요.
음. 음. 여기 앨범들도 있고 저기 저기도 다 세팅이 돼 있고.
보이진 않지만, 네, 막,
그러니까 사실 여기 이런 거 세팅은 너무 좋아요. 여기 또 엑셀런트 앨범 그것도 있고 여기 뭐 앨범. 내가 열받는 거는 저기에 붙어있는 우리 함께한 이공일칠 공오공삼 잊어버리지 마.
네.
카메라 뒤에다가
네, 네. 안 보이게.
지가 좋아하는 거 어필하려고 저기 그런 게 약간 질투인 거지.
네, 네.
질투인 거고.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제가 오, 육 년 동안 못 친해졌던 거를 지금 크러쉬님이 오 분 동안 저보다 훨씬 더 친해져가지고 <laughs> 아무튼 그런 약간 콘서트 얘기 조금만 혹시 좀.
아, 질투, 질투. 아, 네, 네, 네. 어, 제가 이제 그 이천이십사 년 십이, 십이월 이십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삼 일 동안, 네, 삼 일 동안 올림픽공원 체조 경기장 케이에스포돔, 어, 저의 크러쉬아워 이천이십사, 어, 크러쉬아워 오라는 콘서트를 열게 되었습니다.
이십사 년 이십, 이십일, 이십이 삼 일 동안. 아, 음.
네, 어, 한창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아, 너무 홍보톤인가요 혹시? 아, 죄송.
<laughs> 나도, 나도 뭘 예상하고 한 건 아닌데.
네, 네, 저의, 어, 많은 곡들을 정말, 어, 멋진 사운드와 편곡과 멋진 무대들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네, 어,
명곡이죠. 음.
이게 언제 될지 모르겠는데 저도 진짜 꼭 한번 초대권 달라고 이런 얘기를 전혀 안 하고 진짜 제가 구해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기대가 많이 돼요.
아우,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연말에 콘서트를 앞두고 계신 크러쉬님과 함께 콘서트 중 최악의 상황 월드컵
벌써 좀 벌써 겨드랑이에 땀나기 시작하 땀나기 시작하는데요.
삼십이 강입니다. 공연 중 바지 터졌는데 빨간 팬티, 흥분해서 점프했다가 자빠짐.
와, 빨간 자빠지는 경우들은 좀 몇 번 있긴 했었죠.
진짜? 어,
예, 예. 전 순서에 했었던 분이 물을 많이 뿌렸다. 그러면 무대가 이제 좀 되게 미끄러운 상황들이 좀 그런 이슈들이 좀 있거든요.
예. 어. 근데 그러면은 넘어졌을 때
넘어졌을 때 되게 막 앞, 앞에 계신 분들은 막 이러면서 웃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제 아무렇지 않은 척 하긴 하는데 성격상 그게, 그게 안 돼요 또.
어, 대, 대응을 어떻게 해요? 아, 어. 아 그래.
아, 죄송합니다.
어. 아, 노래 중에 아니면 노래 끝나고? 끝나고 나서?
끝나고 끝나고. 네.
저는 근데 사실 빨간 건 아니지만은 의도치 않게 속옷이 노출됐던 적이 있어요. 구해줘홈즈 찍을 때 여기 이 집에 그날 유독 약간 이상하게도 좀 헐렁했어, 바지가. 제가 허리가 좀 얇기도 하지만은 친구를 체크하기 위해서 두세 번 뛰다 보니까 바로 이렇게 훌러덩 그 모자이크가 돼가지고 방송에는 나갔지만은, 근데 또 어떤 습도를 조절하는데 이제 솔방울이 되게 좋은 효과가 있대요.
어. 어.
그래서 제가 그날도 이렇게 노출이 되고 나서 습도 체크했는데 좀 습도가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동민이 형이 보면서 야, 너 솔방울인가 보다 무슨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했는데 그게
네. 어.
웃어도 돼, 웃어도 되지.
아, 네.
굉장히 그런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었다오.
솔, 솔방울이 이제 제습 기능을 한 건가요? 아니면 가습 기능을 한 건가요?
그것까지는 솔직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 네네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공연 중 바지 터졌는데 빨간 팬티 요거로 올릴게요.
네.
공연 오 분 전에 알게 된 내 투자 떡락 소식 vs 두유가 산책 가자고 함.
아, 근데 사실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주식 이런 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아예 개념을 잘 몰라요.
응. 그러면은 이건 어 그럼 그러면 안 고르면 돼. 내가 그럼 그것만 보여드릴까요? 투자에 실패한 사람이 어느 정도의 멘탈을 가지고 지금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하고 많은 분들과 함께 하고 있는지라.
네.
코인이 아니고 주식인데 이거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된 거야 나는.
아, 네.
그리고 이게 지금 몇 년째인데 요걸 안고 살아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laughs> 여기 치아 있죠, 치아. 사랑니가 한 스무 개 났다고 생각하면 돼. 그걸, 그거를.
와,
요, 요 정도면 약간 좀 이입이 됐어요?
입이 확실히 되는데 갑자기 이거 너무 너무 저는 이걸 보니까 무조건 이건 것 같아요.
<laughs>
무조건. 네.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관객분들한테 마이크 넘겼는데 나보다 노래를 더 잘함.
아니 근데 왜 짤을 또 이러고 <laughs> 이게 무슨 표정이야 이거 지금. 어.
vs 기록적인 폭우가 사실 근데 이런 적 있어요? 관객한테 마이크 넘겼는데 나보다 잘하는 거?
와, 저 한번 그러니까 경험하고 싶어요. 아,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제 가사와 멜로디를 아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거든요.
음.
근데 만약에 진짜 뭔가 실력자다. 오, 막 도파민 막 터질 것 같은.
그래. 그러면 이거는 기록적인 폭우로 가야겠네요.
노래 부르고 있는데 반주 안 나옴 vs 벌레 먹음 피처링 지코나방. 이거 유명한.
<laughs> 이거 알죠, 알죠?
네.
어, 저는 사실 무반주에서 오히려 노래하는 거 더 좋아하기 때문에.
아 진짜?
네. 근데 벌레는 제가 벌레 진짜 정말 무서워하고 바퀴 바, 바선생 바, 바선.
그러니까 제일 무서운 벌레 뭐예요? 바, 바, 바선생, 바선생. 그건 어때? 돈벌레라고 하는 그 약간
아, 그것도 정말 어.
벌레 먹음. 아빠처럼 부르는데 아버님이 진짜 쳐다보셔서 오열하는 vs 콧구멍에 지배당함. 이건 무슨 뜻이야? 콧구멍에 <laughs> 지배당함.
이때 아마 제가 거의 한 이틀인가 삼 일 정도를 못 자고 그 인터뷰를 <laughs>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제가 무, 저, 정말, 정말로 정말 무, 무슨 말 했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래서
근데 미안한데 이건 최악의 콘서트랑 상관도 없잖아. 그냥 그냥 듣고 싶은 자른 거잖아.
아, 그래, 그러네요. 그냥 공연하다가 갑자기 예.
그러니까 근데 계속 그런 거지. 노래 부를 때 계속 콧구멍이 지배당한 상태를 부르는 거지.
콧구멍으로 집.
아빠처럼을 부르는데 아버님이 진짜 쳐다보셔서 눈물이 나는 그런 상황.
아, 이거는 오히려, 오히려 감동적일 것 같은데.
실제 피드백은 좀 어떠세요? 이제 가족분들이.
아빠처럼이란 노래가 있는데 근데 이제 엄마가 이제 옆에서 계속 무슨 아빠처럼이냐 무슨 어 저 가사 다, 다 거짓말이라고 저거.
음. 음. 음, 음, 음. 어.
그래서 근데 아빠는 항상 이렇게 가끔씩 이제 그 노래 듣고 막 방에서 막 네, 아버지의 눈물이 많으셔가지고.
진짜? 아버, 아버님 이렇게. 아, 진짜로.
아, 재밌다 이거.
슈퍼 삑사리? <laughs> 죄송합니다. 말.
네.
앵콜을 준비했는데 아무도 앵콜 안 했지.
아,
아, 힙합이었네.
아 이때 좀 <laughs> 그래서 제가 아까 그런 거예요.
어떻게?
자빠지더라도 성격상 그걸 그냥 뭉개고 갈 수가 없는 성격이라 어 죄송합니다 했는데.
음. 아무도 앵콜 안. 근데 이거 저 가수분들한테 항상 궁금했던 건데 준비는 해놓죠 다. 특히나 콘서트 같은 경우는.
아유 그럼요. 네네.
근데 이 상황은 그렇게 됐는데 오케이 딱 좋았어요, 딱 좋았어요 이렇게 하고 아무도 앵콜 안 해. 그냥 바로 가는 요런, 요런 상황.
아 그럼 너무 속상할 것 같긴 합니다.
어, 근데 이건 나도 말하면서 울컥한다. 아우.
근데 이 짤은 여기에 왜 쓰신 거?
태어난
겸허하게 받아들이는 그런 느낌인 건가요?
태어난 척하는 것 같다.
아 태어난 척하는.
표정이 태어난 척하는 거.
아, 음, 난 괜찮아.
앵콜 안 해줬는데 괜찮아.
음.
관객 이벤트로 눈물이 안 멈춤 vs 관객 오십 퍼센트 노쇼. 야, 이거 난, 나는 개인적으로는 벨붕이야.
아, 벨붕이 뭐예요?
어, 밸런스 붕괴. 나 밸런스 좀 맞출게요.
아,
제 기준에서.
네.
관객 이벤트가 초반에 있었어. 월, 어, 원래 보통 마지막에 해주잖아요.
오프닝에.
근데 너무 감동받은 거야. 근데 눈물이 진짜 안 멈춰서 한, 한 칠십 분 동안 계속 눈물만 흘려.
와, 근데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노래 아무, 아, 계속 못 불러. 그래서 계속, 계-, 계속 요것만 해.
그, 그냥 눈물이, 눈물쇼네요. 눈물쇼. 아,
거기 vs 관객 오십 퍼센트 노쇼.
와.
오십 퍼센트는 근데 짝이라도 한 것처럼 한 구역이 그냥 아예 다 오십 퍼센트 노쇼.
저는 그럼 노쇼로 하겠습니다.
근데 오십 퍼센트 관객들이 바로 다음 곡 때 퍼포먼스로 한 번에 싹 들어오셨어.
갑자기 관객 이벤트로 들어와서. 네.
그리고 관객 이벤트를 싹 하셨어. 그래서 와 다행이다.
와.
근데 그때부터 눈물이 안 멈춰.
네.
그래서 아까 이벤트 또 오십 퍼센트 말고 다른 오십 퍼센트 분들이 다 나갔어. <laughs> 나 집에 갈래 그러고.
아, 바톤 체인지. 어, 와.
상황이 있다면 가정을 하는 거니까.
네네.
관객 오십 퍼센트 노쇼. <laughs> 아이 뭐야. 관객 프로포즈 이벤트 대실패 vs 공연 내내 험상궂은 남자 관객과 계속 눈 마주침.
와.
어, 요거는 좀 밸런스 잘 맞는다.
와. 와, 이거 진짜.
여기 나와 있는 거는 우리가 오해한 게 아니라 진짜 매너가 안 좋으신 분이야. 계속 눈 마주쳐.
음.
계속 뭐, 뭐 먹어. 마라탕 같은 거 계속 먹고 있어. 공연하고 있는데 푸주 이런 거 싸운 것도 추가해가지고 계속 먹어. 끝, 끝나지, 끝나지도 않아. 중국 당면 넣고 분모자 넣고 해서 마라탕.
이번은 그 마라탕 드시는 거는 그냥 드시면 아무 뭐 되니까.
응. 응. 응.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그 찐밤이의 인생이 달려 있는 거잖아요.
그렇, 그렇지.
마음이 너무 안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마라탕 다 먹었는데 이제 또 꺼내가지고 요아정 꺼내가지고 해서 이제 <laughs> 추가도 많이 해서 뚜껑, 뚜껑 살짝 열려 있어. 한, 한 칠만 원어치 시켰어요. 이것도 계속 먹고 있고. 고음에서 똥지림 vs 프롬프터의 양재둘기체.
네.
고음에서 똥지림이 이게 말이.
고면서 이거 누가 근데 이거 누가 쓰신 거예요?
저희가 마라톤 회의 끝에 다 이렇게 선정을 한 거예요.
아, 그러시군요. 네, 네, 네.
궤도님이 열두 시간 사십 분짜리 축전 영상을 보냈어요. 그러니까 콘서트에 보통 그리고 마이크 넘겼는데 떼창 아무도 안 해줌. 아, 이거 슬프다. 근데 경험 있어요 혹시?
음. 어, 그럼요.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아, 그럼요. 완전 좀 예전에.
아, 초, 초창기에 넘겼는데 떼창 아무도 안 해줌.
네네. 솔직히 마이크 넘겼는데 떼창 안 해준다? 이거는 그렇게 데미지가 저한테 크지 않아요.
응. 아, 진짜?
네.
그렇다는 거는 궤도가 열두 시간 사십 분짜리 보낸 게 좀 더.
열두 시간 사십 분은 사실 <laughs> 진짜.
근데 이게 마냥 과장이 아닌 게 이게 이 짤이 뭐냐면은 저희가 그 이동희 형 생일 파티 때 저희가 준비한 코너로 그냥 약간 꽁트처럼 한 삼 분 정도만 찍어주시면 저희가 그걸로 이렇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했는데 이 형이 한 사십 분짜리 보낸 거야.
네. 어.
우리 어차피 일 분밖에 못 쓰는데. 근데 너무 좀 미안하고 그래가지고. 근데 그런 분이 크러쉬님은 진짜 이제 음악이야말로 과학이거든요. 이렇게 뭐 과학, 어, 뭐, 뭐 그런 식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뭐 음파의 뭐 맥놀이 현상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막 이렇게 이건 없는 경우니까.
아, 음악이야말로 과학이라고.
응.
네, 없는 경우니까 아무래도.
관객한테 물 뿌렸는데 기분 나빠. <laughs> 이렇게만 예를 들어서 막 와 이거 물 뿌렸어.
와, hands up! 우! Hands up! 우!
아, 아, 아.
여러분 소리 질러! 네.
<laughs> 어 이런 약간 진짜 어, 신나는 느낌이에요. 근데 물 뿌린 적 꽤 있죠?
얼마 전에 케이비에스 가서도 뿌리고 왔어요.
혹시 이랬던 적 있어요?
기분 나빠 하셨다고 하기보다는 약간 아, 우리 쪽은 아!
음. 아, 아, 그, 그러면 안 뿌리면 되니까.
안 뿌리면 되니까.
어, 일단 요거 있고 이에 큰 부추가 낀 상태로 공연 끝까지 몰랐고 끝나고 나서 알게 됐어.
아,
아무도 나한테 얘기해주지 않았어. 전광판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게 막 알고 보니까 이제 또 스태프분들의 어떤 이벤트.
<laughs> 왜 이렇게 이벤트 많이 해? <laughs> 심지어 내 잘못으로 낀 것도 아니야. 그때 팀에 이벤트를 이벤트 하다가 이 해다 이렇게 심어놨어.
이렇게 메이크업 하면서? 네, 네, 네.
그리고 부추도 작은 부추도 아니고 그 비비고 왕교자에 들어가는 거 큰 부추 있죠.
네.
<laughs> 일 번.
저는 일 번 하겠습니다.
콘서트 한 시간 전에 눈뜸 vs 전 국민이 다 부러움.
아.
야, 이거 요거 문제 잘 짰다.
와. 아, 근데 이 정말 이거는 뒤도 안 돌아보고 일 번이에요.
진짜?
네.
아니 끔찍하긴 하다.
끔찍하, 끔찍하. 근데 이럴 일은 없, 없는데.
어, 없, 없지만.
없을 건데, 와, 이거는 상상하고 싶지. 이 꿈에서 나오는 약간 시나리오죠, 이게. 일어나는 시간이 중요해요.
아, 그래요? 어.
왜냐면 목을 풀어야 되니까.
뒤도 보지 않고 콘서트 한 시간 전에 눈뜸. 게스트 대타로 유병재 vs 가사 까먹음. 어, 이거는 뭐야? 가사 까먹은 적 있어 근데?
콘서트에서는 없어요.
아, 진짜 한 번도?
한 번도.
와, 그거 대단하다. 근데 두려움 자체가 없겠다.
네.
그랬던 경험이 없으니까.
아, 아니요. 근데 있죠, 그래도.
아, 진짜? 그럼 요, 요 둘, 나 신경 쓰지 않고 골라도 돼요.
네.
예를 들어서 지코님이 오기로 했는데 대신 제가 간다. 심지어 가수도 아니야. 그리고 그렇게 막 친한지도 모르겠는 게 갑자기
그럼 형이 근데 대타로 와서 뭘 하시는 거예요?
아, 미안하다고 해야지. 계속 이제 죄송하다고.
근데 저의 팬분들은 형이 오셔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이고 진짜 말 너무 이쁘게. 나 그럼 내가 안 볼 테니까 이걸 그냥 클릭하는 거거든요. 아무거나 골라야 돼. 안 보, 안 볼게.
네.
진짜 안 볼게.
네.
오케이, 올라왔어?
네, 넘어갔어요.
올라왔어? 오케이. 재밌는 멘트 준비했는데 할 때마다 갑분싸 vs 노래 부르는데 관객 난입.
네. 아.
아, 약간 너무 폭력적이지 않은 상황으로 가볼게. 그러니까 난입까지 무대에 올라오진 않았어. 일 열인데 목소리가 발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거 알아요? 그러니까 아이유님 공연에서 어 <laughs> 그거 그 정도 데시벨.
뭐가 살쪄! 네.
No beautiful life 뭐가 아름다워! 뭐 이렇게 계속해. 너의 곁에 뭐 뭐가 있어! <laughs> 계속해. 근데 너무 잘 들려.
네.
그, 그, 그 목소리가.
어. 아!
그랬던 적 있어?
부산에서 제가 <laughs> 재작년에 콘서트 투어 할 때인데 이렇게 뷰티풀 나이트 난 너의 곁에 있을게 이렇게 불렀어요.
<laughs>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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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 원곡의 이제 코러스가 곁에 있을게 하면은 delay로 이제 곁에 있을게.
어, 어, 그죠, 그죠, 그죠.
근데 그걸 이제 우리 팬분이 곁에 있을게 이렇게 한 거예요, 혼자서.
어, 어, <laughs>
그래서 저기, 저도 이제 너무 그게 신기하고 갑자기 이제 당황해가지고 그래서 다시 이제 불렀었거든요.
어, 어, 어.
다 같이 되게 재밌는 해프닝이었어요.
아, 진짜.
그래서 아, 그렇게 또 따지면은 일 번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일 번, 일 번. 이걸 올리겠습니다.
네.
어, 이거 올렸어, 아까?
네?
약간 또 밸런스 맞추기 위해서 하면은 궤도님 영상은 대관 시간 끝났는데도 계속 이 영상은 틀어야 되는 게 조건이어서.
근데 그러면 이 영상을 그림처럼 뒤에 틀, 틀어놓고 갑자기 왜 이렇게 또 이게 왜 이렇게 뭔가 이렇게 강력해졌나요?
아, 그건 안 된대. 근데 무조건 <laughs> 유, 유병재 이겨야지. <laughs> 그래서 영상을 대관 시간 끝나도 계속 틀어놔야 돼서 삼 일 공연인데 육 일 빌려야 돼.
아, 네.
<laughs>
어, 그러면은 그러, 그렇게 할 수 있나요? 제 콘서트를 으, 음악에 대한 뭐 과학적 이해 이런 콘서트 제목으로 과학 콘서트, 토, 과학 토크 콘서트로.
음. 아, 과학 콘서트로. <laughs>
네. 이거, 아, 뭐 이거는 뭐, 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제 이걸로 가야 되지 않을까.
아, 어.
네.
아, 이거 너무 세긴 해. 근데 조금만 소프트하게 갈까요?
이게 너무
똥, 똥을 조금만 낮출까?
어떻게요?
트름? 근데 조, 발성이 좋잖아요. 그래서 꺽 정도 한 템포 정도로 나와야 되는데 한 사분의 사 박자 정도?
네.
고 그러니까 못, 못 멈춰. 못 멈추는 트름이 나온 걸로. 고음, 고음에서 트름으로 갈게. 롱 트름, 롱 트름.
롱트름.
어, 어, 요걸로 올리겠습니다.
이것도 뭐 근데 이거 이거 약간 벨붕 아, 벨, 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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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게 더 최악이에요?
이, 이, 이게 더 최악이지 않나요?
아니, 콧구멍에 진짜 지배당한 상황을 한번 상상을 해볼까 그래. 그러면은 만화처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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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콧구멍에 어떻게
진짜 이거 만화니까, 만화 같은 상황이니까 저희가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콧구멍이 나쁜 말해 계속. <laughs>
<laughs> 갑자기 여기서 제가 하는 말이 아닌데 아닌데 이거는 콧구멍이 하는 건데
어, 크러쉬님이 아니 아니야 콧구멍이 계속해. 계속 막 어 계속 제길 제길 막 그래. 계속 막 빌어먹을 막 계속 그래.
어?
뭐 사랑 사랑 노래 없어 없어.
설명 설명할 수 설명 못하고.
뭐 이거 그냥 초자연적인 현상이 계속 막.
와.
근데 너무 심한 욕은 아니야. 이제 콧구멍도 크러쉬, 크러쉬님 콧구멍이니까 되게 착한 콧구멍이어가지고.
네.
근데 계속 부정적인 말에 으 추워 막.
와, 그 이거 어려운데요?
<laughs>
그러면은 약간 얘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어, 그치. 고음에서 롱 트름으로 갈게요. 고음에서 롱 트름 vs 공연 중 바지 터졌는데 빨간 팬티.
아,
가끔 관, 관객석 가까이도 가죠. 콘서트 할 때는.
아 그럼요.
어, 그런 이벤트 중이었어. 관객 객, 객석 이벤트 하고 있는데 롱트름이 계속 이렇게 나와.
객석 이벤트.
안 멈춰. 그리고 아...
그 정도면 이제 거의 콧구멍에 지배당한 거 아닌가요, 그것도? 네. 아.
<laughs> 뭐야 이게 말도 안 돼. 근데 트름은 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는 해.
아, 트름이 피할 수 있어요. 음.
그 트름도 사실 우리가 다 똑같은 트름이 아니잖아요. 쬐 귀여운 녀석들은 그냥 조금만 있다가 어 조금만 있다가 알지 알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는 건데 가끔 이제 막 엄석 엄석대 같은 친구들 있잖아.
여, 여기서 이제 예.
<laughs> 큰 애들. 야, 야 나만 나갈게 나만 나갈게 해서 내보냈는데 이런 이런 놈 이런 놈 나올 때 있잖아. 가끔 이렇게 좀 뭐 그런 녀석일 때도 있어가지고.
네, 네. 오히려 속옷은 좀 갑자기 그냥 팍 터졌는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열심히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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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열정적으로.
음,
어, 쟤는 저렇게 돼도 그래도 정말 끝까지 열심히 하고 프로페셔널하다.
음, 맞아. 열정으로 좀 포장될 수 있는 여지가 있어.
열, 열정캐가 될 수 있는 거죠.
어, 어, 어.
근데 이거는 만약에 정말 엄석대 같은 친구들이 이제 나온다면
트름은 그렇지. 큰, 큰 녀석이야.
아, 어렵네.
나방.
이, 이게 근데 계속 이 러닝 이 duration은 열두 시간 사십 분에서 안 주는 거죠, 지금?
음. 아, <laughs> 좀 줄여줘요. 궤도님이 삼십 분까지 깎아줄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사십 분으로.
삼십 분짜리를 보냈어.
네.
근데 그걸 다 트는 게 조건이야. vs 벌레 먹음.
vs 벌레 먹는
나방인데 사이즈 진짜 큰 그런 나방 있죠. 약간 표, 표, 어, 엄석대 같은 친구.
엄석대, 엄석, 엄석대 나방.
표정 보이는 애.
표정도 보이고 음, 이러고 있어.
표정, 어떤 표정 하고 있어요? 어떤 표정?
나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들-, 이렇게 들어와서 나가려고도 안 해. 들어와서 막 뱉으려고 그러는데 아니 아니야 안 나가. 계속 계속 들어와 있어 입에. 어우 너무 지저분하다.
아.
<laughs> 내가 왜 이렇게 못된 사람이 됐지?
<laughs>
근데 이거 내가 볼 때 벌레가 날 것 같아. <laughs> 지금 궤도님한테 너무 죄송해서.
네. 그러니까요. 네. 벌레로 가겠습니다.
어, 벌레 먹 벌레를 또 무서워하니까 벌레 먹음.
네.
아우 둘 다 너무 슬프다 표정이.
얘로.
앵콜로?
네.
오케이. 이게 좀 더 서운, 서운함이 좀 더 크죠?
아, 뭔가 이 사진을 너무 잘 고르신 것 같긴 해요.
<laughs> 근데 근데 어, 어, 나 사 강 벌레 먹음 vs 콘서트 한 시간 전에 눈뜸.
저 사진에 계속 동정심을 좀 느끼게 되는 애. 아, 그래도 저는 이, 이쪽으로 계속 가는데요.
그래. 아 이게 세네. 어, 오케이 오케이.
너무 센 것 같아요. 아니면 시간을 좀 늘려주시면 안 돼요? 좀 애매하게.
콘서트 한 시간 전에 눈뜸? 요거 줄이기는 못 줄여줘.
네.
음, 그래서 그럼 한 시간 전에 눈뜸으로.
네.
벌레가 근데 여러 마리 한 번, 근데 여러 마리가 한 번에 들어온 게 아니야. 처음에 나방 들어와서 <laughs> 하고서 너스레도 떨어서 아우 아, 나방 들어왔어요 여러분. 아, 깜짝 놀라셨죠. 아, 뭐 이런 일이 다 있습니다. 다음, 다음 곡 부르는데 또 이번에 또 다른 벌레 들어와가지고 아, 이렇게 해서 너스레 또 떨었는데 관객도 처음엔 웃으시다가 이번에 좀 하하하 이렇게 하시다가 <laughs> 다음, 다음에 또 막 등에 이런 거 있지, 이렇게 색깔 있는 파리 들어가지고
아! 짤! 아니, 이 입안에 뭐가 있길래 그렇게 벌레들이 자꾸 들어가는 거야?
공연은 다 끝내고 집으로 가는데도 카니발 뒤에 계속 벌레들 계속 따라오고 <laughs> 차 뒤에.
아, 그러면 <laughs> 네.
한 시간 전에 눈뜸.
네.
이게 아무래도 너무 프로페셔널이니까 우리 크러쉬님이. 자, 마지막 크러쉬님과 함께하는 콘서트 중 최악의 상황 월드컵 결승전입니다.
와.
콘서트 한 시간 전에 눈뜸 vs 앵콜 준비했는데 아무도 앵콜 안 했지.
야, 이게 일 번이 너무 세긴 하다.
한 시간 전에 눈뜸.
좀 약간 옵션을 좀 바꿀 수는 없, 없, 없을까요?
한 시간 전에 눈뜸. 그러면은 내가 지금 솔직하게 진짜 얘기를 합니다.
네.
저도 오늘 제가 오늘 하는 이 컨텐츠나 이런 것들이 저한테는 어떤 진짜 노래 같은 작품이에요.
네.
여러 가지 저도 지금 순간적인 애드립과 기지를 발휘해서 막 상황을 극단적으로 몰았거든요.
네.
바닥이 났습니다.
네?
<laughs> 더 이상
<laughs> 더 이상 그러면은 이걸로 가겠습니다.
한 시간 전에 눈뜸.
네.
아, 그럼 아침 몇 시 정도에 일어나요 원래? 음.
제가 오늘 라디오를 아, 낮에 했는데 한 시 생방 라디오였거든요.
음.
근데 거기에서 노래를 했었어야 됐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럼 그랜, 그래서 그래서 집에서 일곱 시 팔 분인가 일어났어요.
관리하고 안 하고가 너무 좀 무지한 질문입니다.
네.
차이가 커요 어때요? 나는 가수가 아니니까 좀 궁금한 건데.
어, 완전 완전 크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요즘에 또 환절기라 되게 비, 막 비염도 되게 예민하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막 정말 뭐 스케일 막 연습하고 막 이렇게 계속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 지금 시기가 또. 음.
목도 풀고.
음. 음.
네, 오늘 그래서 크러쉬님이 고른 콘서트 중 최악의 상황 월드컵 우승은 콘서트 한 시간 전에 눈뜸 상황이 이렇게 선정이 됐는데 이번에 하시는 공연은 한 시간 전에 눈뜰 일은 없겠죠?
아, 그럼요.
네, 십이월 이십일부터 이십일일, 이십이일 여덟 시, 일곱 시, 여섯 시 채-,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이렇게 또 함께하는 크러쉬님의
크러쉬 아워 오.
오, 크러쉬 아워 오, 저도 진짜 꼭 갈 거고 많은 분들도 이렇게 사랑해 주시면 그거 한번 저희 해줄 수 있어요?
네.
저희 원래 <laughs> 엔딩 사인이 있거든요.
뭐예요?
저를 그냥 따라하시면 돼요.
네.
자, 일단 먼저 한번 해볼게요.
네.
당신의 엄지와 당신의 검지가
뭐, 뭐예요? 이거? 죄송합니다. 네.
보, 내가 한번 혼자 할 테니까 한번 따라해봐요. 재밌는 생각 났구나. 예전에 있었었던 얘기. 그, 그것도, 그것도 아니야? 사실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보낸 팬송 같은 거거든요, 이게.
아, 네네네네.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둘, 셋. 당신의 엄지와 당신의
아, 죄송해요, 진짜. 어, 어, 아니 이게 그, 아, 죄송.
아니야.
아, 제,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아, 네.
나, 나만 할게요 그러면은.
아, 네네.
당신의 엄지와 당신의 검지가 둘이 만나서 이렇게 하트가 되었습니다. 저희가 뒤에도 방송할 거니까 그때는 이거 같이 한번 해줘요.
아, 네, 죄송해요.
알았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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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재밌었어.
아, 아니 당신의 검지 이 이 이 뭔가 뭐라 그래야 되지?
이 비, 비음하고 뻥이.
어, 비음이 비음이 에, 이 어, frequency가 너무 네, 너무 매력적이어서.
어 맞아 맞아. 자부심 있어. 프리퀀시.
지코.
지코 오!
네네.
어?
약간 뭐랄까요? 걔 입장에서도 지호 입장에서도.